지금 우리가 지금 저가 왔다 간 지가 우리 그 해남에 왔다 간 지가 그래 오래 안 되죠. 그죠?
그러죠.
전에 왔을 때 지금 그 꽃대를 일화방에서 열매가 어분자 그 메추리알 만큼 크고도 쉐입을 크게 만들 수 있죠. 지금 그 기존 EC를 얼마 잡습니까? 아침에 EC. 아침 EC. 그 우리가 그 한 번도 안 들어갔을 때 EC값. EC값이 지금 얼마 잡아요?
예.
아침에 오늘 아침에 한번 재봤잖아, 우리.
아침에.
0.7 정도 나오던데.
7. 예.
0.7을 하면 온도를 낮추고 하면 잎이 큰데 지금 측정하자마자 지금 몇 나오냐면 수분 39%에 EC 0.68 나오거든요. 그럼 0.7이라고 그랬죠. 그럼 잔량 EC가 지금 0.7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안에 속잎이 약간 줄었잖아요. 자, 보세요. 그죠? 요게 크기가 약간 줄은 거예요. 약간. 그러면 약간씩 약간씩 줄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크기가, 사이즈가.
예.
요 잎에서 요 잎이 약간 작아졌죠.
음, 음,
그죠? 그러면 이 시를 팁번이 안 오기 때문에 이 시를 더 끌어올려야 돼요. 지금 잔량 이 시를 1.0에서 1.3까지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잔량 이 시를. 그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51%에 0.7이 나오거든요.
그럼 0.3 정도 더 올려야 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지금 현재 잔량 들어가는 EC가 얼마죠?
1.1이요.
1.1 가지고는 잔량 EC가 이게 온도가 낮아서 적게 먹는 거지. 안 그러면 잔량 EC가 0.3으로 떨어져요. 0.35, 0.4, 0.5 이하로 뚝 떨어지거든요. 그 잔량 EC가 높다 소리는 우리가 공급원 EC는
그리고 1.
1.1이잖아요. 그러면 0.3밖에 안 먹었잖아요. 그런데 얘가 통통하게 좋았던 이 원인은 그 약간 패턴이 천천히 크기 때문에 맞다는 거죠.
음. 지금, 예, 지금 티펀이 좀 보인다고 그랬었지.
그죠?
예.
그 뒷번이 보인다 소리는 지금 잎 함수량을 줄였다는 거죠.
예.
맹물 시비를 줄였다는 거죠. 그 맹물 시비, 겨울에는 맹물 시비를 하지 말고 설탕 시비를 가야 돼요. 물 500에 2kg. 설탕 시비를 안 하면 잎에 자라면서 탄수화물 농도가 떨어져 버리면 냉해 피해 일어나는 거죠.
예, 그 송이 끝이 이렇게 까맣게 조금씩, 예, 한 데가 있어요.
예, 예. 지금,
네네.
아니, 그 이하방,
예.
이하방 끝들이.
그랬더니 이하방 그 끄트리, 나오는 끄트리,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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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이거 이제 설탕 시비를 안 하면 지 스스로 소화를 못 시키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에 그 소화를 잘 할 수 있도록 온도를 더 올리든지 어떤 그런 동작들이 지금 부족한 거죠.
예. 그리고 지금 대표님, 이 앞전에 그때 오셨다 가셨을 때 지금 했는데 지금 내일 그 옵니다.
예.
중기검사가 몇 개 했던 게 처방전이.
네.
그래가지고 지금 내일 오면은 그 밸런스 잡는 거 하고 밸런스 잡는 거 한 통.
예.
이제 처음에 배액을 제가 지금 배액을 보냈기 때문에요.
예.
밸런스 잡는 거 한 통 하고 이제 중기 처방전이 올 건데,
좀 중기 처방이 우리가 좀 늦었지?
예.
지금 저 중기 처방이 있는데 당도가 떨어져요.
뭐, 그러지.
당도가 그러고 막 높은 것도 아닙니다. 높지도 않아요.
중기 처방.
예.
그 지금 이 엽맥이 그래 노랗질 않아요. 희거든요. 아직까지도.
예.
여기 노래야 되는데 희단 말이에요. 그 가리 함량이 아마 그 전에 거하고 지금 보면 아마 가리 함량이 좀 적지 않느냐. 그 저 양액 공급.
그러니까 초기니까 초기 걸로 지금 중기 저기 열매 뭐 했으니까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엽면 시비를 해가지고 가리 함량을 널리 어느 정도 그 안고 가야 되는데 가리 함량이 좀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그 팁번이 오면 잎에서 영양이 쌓였다. 팁번이 푸는 방법은 잎 함수량을 늘리면 되는데, 겨울에 팁번이 오면 딸기가 달아야 되거든요. 당도가 안 오른다는 거, 이거는 그 질소기가 많다는 소리거든요.
예, 예,
팁번이 올 정도면 무조건 딸기가 달아요. 그럼 잎이 두껍다 소리잖아요. 잎 두꺼운 놈 치고 당도가 안 오르는 거 없거든요. 그럼 질소 함량이 높고 가리 함량이 적다. 이제 다 결론이 그렇게 나오죠. 그 팁번 치료를 뭘 해야 되느냐. 잎에 이제 10월달 이전 같은 경우에 11월달 이때 같은 경우에는 맹물 시비만 해도 풀려요.
예.
근데 웃자람이 있을 때는 설탕물 시비를 하면 되는 거고, 그 농도가 물 500에 2kg 정도.
예. 예.
겨울에 맹물 시비를 해버리면 이게 푹 자라버렸잖아요. 그럼 잎 속에 하고 과육의 과육 속에 전체가 당 함량이 떨어지면 그 잿빛이 와요. 저온피해. 저온피해를 막는 방법은 탄수화물 농도라는 거죠. 설탕 시비. 지금 며칠 사이에 요것도 지금 요것도 요 잎도 지금 보면 까베기 올랐거든요. 타스 올랐다는 거, 요 잎도 한 장이. 그리고 요 잎은 또 멀쩡하고, 그러면 요 안에도 지금 요런 거는 괜찮아요. 일부 지역에서 아마 팁번기가 보이지 전체적으로는 팁번기 없어요.
예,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예, 보이는 데는 보입니다. 저 이하방 그 나온데 꽃대 그 위쪽에서도.
예,
약간 탔죠.
예.
예,
근데 그거는 왜 탔느냐면 그 날 맑은 날 잎의 함수량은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습이 조금 높은 날 일액을 뱉었다는 거예요.
예.
그럼 지금 밤에 여기 선풍기 저것들 돌려요?
아,
안 돌려.
온풍기
밤에는 안 돌립니다.
예.
안 돌려요?
예.
저것들 돌리면 금방 팁 나와요.
아, 밤에 돌려버리면요. 야간에.
돌려버리면 잎이 건조돼가 금방 팁번 오겠죠.
예,
저거 돌리는 순간에 훅 하고 팁번이 바로 와요.
아침에 습 때문에는 간혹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타이밍을 써가지고, 시간 타이머를 써가지고 아침에 그때 하면 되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시간에 섭이냐 일액이냐 이렇게 나눠야 되거든요.
음,
일액입니까 섭입니까?
습이죠.
습이라고 봐야죠. 습.
일액 매치는 섭.
아니요, 이제 유동해를 저희가 돌리는 이유가 습 때문에.
예. 그 섭은 맞는데 섭이 있다고 병 없잖아요.
예. 그러긴 한데, 이제 아침에, 저녁에 이러고 해가지고, 예,
섭이 있으면 그 저녁에 조금 늦게 닫으면 저녁에 섭이 없어요. 웃자람에 의한 겨울에 그 옛날에 대나무로 꽂아 농사 지을 때도 잿빛이 없었어요. 늦게 닫기 때문에.
예,
늦게 닫으면 잎이 시금치처럼 작단 말이에요. 더디 큰단 말이에요. 더디 크면 잎 속에 탄수화물 농도가 높다. 그럼 탄수화물 농도가 떨어지는 순간에 잎이 얇아고 웃자라는 순간에 그 몸속에 탄수화물 농도가 떨어져서 잿빛이 온다. 냉해 피해. 잿빛은 냉해 피해거든요. 냉해로 인해 가지고 그 세포가 그 냉해를 먹은 자리에 딱딱하게 굳었다가 그게 다시 그 자라면서 여기 있잖아요. 상처난 자리에 그 우리 손 터놓으면 피가 삐죽삐죽 나오죠.
예, 예, 예,
옛날에 손이 터면 <laughs> 피가 뽀짝뽀짝 나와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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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 닦아가지고 이제, 예, 닦여갖고, 예, 예.
<laughs> 그렇죠. 이게 건조해갖고 그럼 이게 꽃대에 그 우리 그 꽃망울 뒤에 있잖아요. 그 뒤에가 노릇노릇하게 되잖아요.
예,
그게 냉을 먹은 거지. 그게 그 당 함량 먹으면 또 괜찮아요.
음,
탄수화물 농도를. 그 지금 우리가 그 지금 이렇게 딸기를 해놓으면 상당히 좋잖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예,
음.
잎이 전체 안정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것도 금방 나빠지기도 하고 좋아지기도 해요. 왜 지금 안 좋다고 이야기를 그런 말을 하냐면 요 잎이 보세요. 쉐입 올랐는데 이렇게 섰죠.
예,
잎 이렇게 섰잖아요.
예, 예.
이렇게 섰잖아요. 쉐입이 왔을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큰 이파리는 나붓나붓 피어져 있는데 쉐입팔이 올라온 게 쉐입들이 올라온 게 각도가 이렇게 서고 있다는 거죠. 요거 보세요. 이거 서고 그럼 앞으로 일어선다는 거죠. 얘들이 일어서면 안 돼요. 요것도 약간 일어섰죠. 그럼 요거 탔잖아요. 요거 탄 놈이 팁번 온 놈이 일어서 있잖아요. 그럼 잎의 함수량이 부족하다. 얘가 탔으면 얘들도 어디 얘가 각도가 일어섰죠. 그죠?
이렇게 서 있다?
그렇죠. 이렇게 섰죠.
예, 이렇게. 예, 예, 예.
이게 누워야 되는데 쉐입 올라오면서 이렇게 살이 쪄갖고 수분을 함량하고 영양이 많아서 이렇게 싹 누워야 되는데 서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팁번 온 나무는 완전히 서 있잖아요. 잎이. 요거. 요 폭이. 그죠? 그리고 요것도 지금 서고 있잖아요. 요 잎이. 이렇게 서죠. 나붓나붓 이렇게 들깨잎처럼 이렇게 착착 내려가야 되는데 요 앞에까지는 좋아요. 앞에까지는 잎이 누워 있는데 지금에 와서는 또 얼마 사이에 잎이 쉐입 올라오고 이렇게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잎의 함수량 부족으로 딸기 자람의 속도가 더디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제 이해됩니까?
예, 예.
그러면 최근에 설탕물 시비를 안 했다는 거죠. 답이. 제가 하는 답은 여기에 잎의 영양은 차 있으나 이동을 안 하고 있다. 그리고 잎이 진한 것처럼 보이나 두께가 그래 두껍지 않다. 왜? 몸 회전율이 늦대. 그러면 잎의 설탕물 시비를 해서 이동시켰다면 지금 배지 20에 더 떨어지거든요.
토요일 날 대표님 했거든요.
토요일 했어요.
예.
그 지금, 예.
근데, 대표님 말씀드리 죄송한데, 토요일 날은 골드그린하고 같이 넣으니까 설탕을 1.5kg 넣었습니다.
예. 아, 2kg 써 있어. 2kg 쓰고, 예.
그러니까 이게 6kg 넣었어요.
예.
2톤 하는데.
예. 그 8kg 정도.
그냥 골드그린 할 때든 맹물 하든 그 무조건 겨울철에는 2kg, 2kg씩이요.
설탕, 2kg씩 설탕. 물 500, 2kg씩.
예.
그리고 지금 그 횟수를 떨어뜨리면, 이게 행동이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래 두껍진 않아요. 왜 말이냐면, 지금 현재 잔량 이시가 1.7, 0.7밖에 안 되거든요.
예, 예.
이 잔량 이시를 끌어올리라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잘 먹이게 소화시키게 해주라 했잖아요. 그 온도를 약간 낮추는 거는 잎을 두텁게 약간 천천히 템포 맞춰 크는 게 맞는데, 그러나 지금 현재 잔량 이시가 낮다. 그러면 딸기가 살이 많이 안 찐다는 거예요. 그럼 딸 때 보면 통통하게 살이 빨리 쪄야 되는데 살이 안 찌는 거는 잎 두께가 진한 것처럼 보이나 두께가 얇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죠? 그 이후로 제가 오고 난 뒤 이후로는 크게 뭐 팁번이 과다하게 발생하거나 뭐 흰가루가 오거나 그런 건 정지 안 냈는 거예요.
예, 흰가루가 이 앞전에 대표님이랑 통화하고, 그 분무기로 해가지고 설탕, 그리고 고민 고민 하다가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설탕이 너무 많아서 고민 고민하고 해갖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
예. 예. 아직 안 들어요.
예. 그리고 지금 내일이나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예. 흰가루도 쓰고 그쪽에 잎 두께가 지금 얇다 소리거든요.
음,
흰가루는 잎 두께가 얇으면 요 뒤에 기생 곰팡이가 달라붙어요. 잎 두께가. 그러면 그쪽 쪽에는 영양 공급원이 그 배지 이시가 낮잖아요, 거기가. 그러면 이 시도 더 올려야 되고 1.0에서 1.3까지 배지 이시가 올라가줘야 되고, 그리고 잎만 나부나부 펴져 있으면 팁은 안 오거든요. 결국 잎이 건조해가 올랐었다는 소리, 이렇게 들렸다는 소리거든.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이해되죠?
음.
그러면은 대표님, 그 배지 속 안에 지금 잔량이 씨가 지금 잘, 저기, 기본적으로 하려면 지금 1.0에서 1.3 정도를 맞춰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예,
그렇게 맞추는 건데 이것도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잎이 일어서 버리면 안 먹어가 팁번이 오고,
예.
이게 내려가 있으면 1.8을 먹어놔도 괜찮아요. 지금 제주도에는 1.8까지 줘도 문제가 없거든요. 다른 농가에도 지금 1.8을 줘요.
지금 주는, 양액기로 주는 이씨를요?
그렇죠. 양의 공급원 이시는 1.8을 대도 괜찮으나 잔량 이시가 문제고 잎의 각도가 문제죠. 모양, 형상. 잎의 형상이 바뀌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건조해가지고 이게 못 먹어내고 이렇게 잎이 누워서야 돼. 나부나부 펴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싹 일어서잖아요. 그러면 몸속에 비분이 축적돼 쌓여요. 그리고 배지 이시도 올라가요. 1.5를 줘도 이게 지금 1.0이 안 된다는 결론이거든요. 그럼 설탕물 시비와 영양 시비와 온도에 그 비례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관계를 맞춰줘야 되죠. 그럼 배지 이시가 낮아서 지금 좋아 보이는 두께가 얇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잎이 노화가 안 되는 원인은 온도를 낮춰놔서 행동이 더디서 잎이 노화가 안 돼요. 지금 이 정도 되면 잎이 노화될 수 있는 환경을 가야 되거든요. 그럼 온도가 낮춰놔서 이게 딸기가 더디 크고 있어요. 온도를 낮게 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때 왔다 가서 뭐 딸기가 빨리 쑥쑥 커 나와야 되는데 조금 더디되는 거죠. 더디고, 그리고 잎이 노화가 안 되고 있거든요. 잎이. 그럼 이 정도 이시는 같으면 잎이 노화돼야 되거든요. 0.7 정도 이 시간 잎이 노화돼야 되는데, 잎이 노화가 안 되죠. 딸기가 달리면서. 아직까지 그냥 있잖아요. 그 대신 잎이 상당히 얇아요.
아, 저기, 뭐하고 따낸 것도 있습니다.
온도를 그럼
저기, 일하는 애들이.
이란에 따내는 것도 있는데, 요 정도 잎이면 노화돼야 되거든요.
예,
요 잎은. 오래된 이파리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처음에 심을 때 이파리잖아요. 이런 것들은 오래된 이파리잖아요.
예,
요런 잎이 아직까지 노화가 안 된다 소리는, 말은, 지금 현재 요렇게 봐죠.
예,
요 노화되는 거 있잖아요.
예,
잎이 말이죠. 이게 이렇게 노화가 급격히 진행될 건데, 노화가 안 되는 거는 원인은 온도가 낮아서 딸기 크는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이동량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온도를 더 주면 요거보다 더 빨리 자라요.
예.
자라는 대신에 배지 이시가 지금 너무 낮아요. 1.1주 갖고는 지금 잎 두께가 얇다는 거죠. 이거는 한번 이게 큰 이파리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엄청 얇아요. 그죠? 엄청 얇잖아요. 그 이파리가 크다고 해서 일을 똑같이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딸기가 이렇게 쑥 자라야 되는데 잎 두께가 얇으면 자기 크기가 안 나와요.
무게도 안 나오고. 그건 이 시를 올려도 되는데 안 올렸다는 거죠. 그건 지금 딸기를 충분하게 큰 걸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이 시가 났다. 잔량 이시. 아침에 왔을 때 이 시가 몇이냐? 1.9 이상 1.3까지 가져가야 돼. 그럼 1.5가 주는 게 많은 게 아니고 잔량 이시가 중요해요. 아침에 와서 잔량 이시를 맞춰고 잎의 모양과 형상을 맞춰야 돼요. 웃자랄 때는, 약간 웃자랄 때는 흡비력이 엄청 빠르거든요. 상대적으로. 근데 배지 이시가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여기 옆면 설탕 시비를 하면 잎의 영속 이동해서 뿌리가 행동을 갑자기 많이 할 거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약간 주춤한 끼가 있을 거예요. 행동이. 왜 그러냐면 요는 잎을 내가 와서 섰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서고 있다 잎이. 그러면 서고 있다 소리는 어느 누군가는 지금 팁번이 한 놈씩 온다는 거죠. 그 현상이. 잎이 요리 나부나부 펴있다. 지금 전에보다 여기 들어와서 제가 잎이 나부나부 펴있다는 거 약간 섰다는 이야기 해버리죠. 처음에 들어가서 이렇게 쭉 보면 이게 바로 표가 나거든요. 이래 서고 있다. 약간 약간. 여기 보면 잎이 이렇게 쪼그려지고 있죠. 이렇게. 요게 좁아지고 있죠. 여기 좁아지고 있죠.
예.
잎이 요래 펴져 있는 게 요래 쪼그려지고 있잖아요. 좁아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각도는 전에 만들었기 때문에 잘 안 움직여요. 요렇게 됐기 때문에. 그러면 함수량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여기 좁아져요. 이렇게. 좌우측이 이렇게 좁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죠.
예.
전에는 여기 폐지가 좋았다 그랬잖아요. 지금은 좋았다는 이야기보다도 어떻게 잎의 수분량이 부족하다. 그죠? 그래서 더디 큰다는 이야기 계속 해버리죠. 잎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 전에보다도 잎은 큰 듯하고 좋은 듯 하면서 살짝 이렇게 쪼그리고 있어요. 양쪽이. 양쪽이 좁아져요. 양쪽이 좁아진다 소리는 결국에는 잎이 함수량이 부족하고 배지 이시량이 낮다는 거예요. 이제 이해됩니까?
예.
이제는 조금 높여보자.
예, 이 시를 올려야 되고 잎에 설탕물 시비에서 함수량을 늘려야 된다.
예.
이제 이해되죠?
네.
정확한 진단 됩니까?
예, 예. 저기, 예, 그러면 온도도 조금은 잡아야 돼.
<laughs> 예, 조금 더 잡으세요.
예.
낮온도하고 조금 더 잡고 흡수량을 늘리고 그 생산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예.
그 지금 잎이 좋아 보이나 얇다. 얇고 여기 쪼미고 있다. 이래 서는 게 아니고 요 형체는 각도는 맞추지가 있기 때문에 요건 지가 못 들어요. 그 대신 요렇게 좁아지고 있다. 이제 이해죠? 그래, 그게 함수량 부족이다.
예.
하여튼, 예.
옆에 가서 한번 봐, 우리 옆에.